참 논쟁이 많습니다. 정체성이 뚜렷한 것이 좋은지, 한 우물만 파는 것은 너무 바보 같은 짓인지. 이 주제를 다루는 것이 다양성을 존중하는 입장에서 참 조심스러운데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무게를 빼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에겐 여러 모습이 있어. 근데 왜 한 가지만 고집해야 해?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애매한 것보다 확실한 게 낫지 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의견을 내보겠습니다. 다양성을 존중한다고 해서 아무 색깔 없이 중립을 지키는 건 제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느끼다시피 저는 역시나 한 우물을 파는 사람입니다. 그건 저에게 다른 걸 잘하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다른 색깔이 없어서가 아니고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아, 오해는 말아주세요. 저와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존중합니다. 전 애매한 게 기억이 잘 나지 않더라고요. 친구나 동료를 떠올릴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시간이 지나니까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같은 반 친구들 얼굴이나 이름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참 제가 그렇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은 친구 두 명이 있습니다. 바로 체육특기생들이에요. 한 명은 골프 특기였고 한 명은 아이스하키였는데 저랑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습니다. 수업에 잘 들어오지도 않고 오면 훈련이 힘든지 맨날 엎드려 자기만 해서 친해질 틈이 없었어요. 근데 아이러니하죠. 제가 아마 이 친구들 얼굴과 이름, 분위기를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요. 제 뇌가 그러네요. 이런 사례는 제 삶 속에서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매한 것보다는 확실한 게 확실히 더 낫다고 믿어요. 저는 브랜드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파는 물건의 종류가 많을수록 더 많이 팔 수 있다는 이론은 어디에 적혀 있는 원칙인가? 완벽한 제품 라인 구비는 사치이며 패배의 지름길이다. 성공하고 싶다면 제품 라인을 확장시킬 것이 아니라 축소시켜야 한다. 에머리 에어프라이트의 경우를 보자. 에머리는 항공 화물 서비스 분야에 속해 있었다. 소화물, 대화물, 밤새 배송, 지연 배송까지 모든 게 가능했다. 그렇다면 에머리와 비교해 페덱스가 한 일은 무엇인가? 이 회사는 오로지 한 가지 서비스에만 전력 투구했다. 바로 소화물의 밤새 배송 서비스였다. 오늘날 페덱스는 에머리보다 훨씬 더 큰 회사가 되었다. 페덱스가 감행했던 희생은 밤새 배송이라는 단어를 소비자의 마음속에 들여놓는 힘을 발휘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밤새 배송이 이루어져야 할 물건이 있을 때 사람들은 의심 없이 페덱스를 찾았다. 잭 트라우트와 알리스가 공동 집필한 마케팅 불변의 법칙에 나온 문장이에요. 사실 이들이 하는 이야기는 거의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억, 인식 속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는가 하는 문제를 다룬 거죠. 그래서 문장을 받아들이실 때 브랜드라는 관점을 가지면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겁니다. 물론 이들이 100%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 라는 질문을 던지며 스스로 사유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의 생각이 있는 거고요. 항상 반복되는 패턴이지만 예능에 너무나도 자주 출연을 하는 배우들은 출연료를 얻고 브랜드를 잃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고정 출연이 됐을 때 그 프로에서 다루는 유머의 강도가 브랜드를 흔들 정도로 지나칠 때 가장 위험하죠. 그들이 출연하는 작품의 감정을 이입하고 몰입을 해야 하는데 자꾸 딴 생각이 들잖아요. 연기한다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연기는 비단 실력의 문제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인식의 문제가 때로는 더 큰 것 같아요. 전 여러분들의 생각이 참 궁금합니다. 저는 제 생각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무작정 저의 이야기를 받아들이지 마시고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우물일까? 혹은 다 잘하는 게 좋을까?